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형들이 참전하고 있는 전쟁터에 갔다가 골리앗이 하는 말을 듣고 사람들한테 저 사람을 그러면 해치우는 사람에게는 어떤 대우를 하겠느냐 묻는 장면까지를 다뤘습니다. 이제 오늘은 거기에 대한 형 엘리압의 반응이 나오죠. 사무엘상 17장 28절부터 30절로 갑니다. 큰형 시작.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자, 지난 시간에 보면은 이제 다윗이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저 사람을 어떻게 해치우는 사람에게는 어떤 대우를 하겠느냐, 이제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 형이 그 자리에서 그 말을 듣고 너무 분노에 가득 차서 말을 하는 겁니다. 28절에 나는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아나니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야, 이 나쁜 놈, 내가 전부터 너를 잘 알고 있었는데 역시 너는 나쁜 놈이구나. 이제 그런 식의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전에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보면은 이거 참 우스운 말인 거예요. 아니, 자기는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버리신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버리신 사람. 아주 이거는 진작에 틀렸다. 이제 그런 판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람이잖아요. 하지만 다윗은 어떻죠? 다윗은 아예 하나님 보실 땐 그냥 저냥 좋은 수준이 아니고 왕의 재목입니다. 왕의 재목. 그것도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전무후무한 그런 아주 위대한 업적을 이뤘던 왕이었는데, 근데 누가 누구를 지금 비난하는 거죠? 아마도 이 엘리압의 심기를 건드린 부분 중 하나는 이거 아니었을까 싶어요. 야, 내가 못하는데 네가 한다고? 내가 이렇게 뒤에 숨어 있는데 네가 나가서 골리앗을 해치운다고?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아주 못 견디게 싫었을 수 있는 거거든요. 특히 이 엘리압은 맏형이잖아요. 맏형. 근데 동생 중에서도 둘째, 셋째도 아니고 여덟 번째 막내 동생이 그런 말을 하니까 순순히 그거를 좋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겠죠.
자, 그러니까 다윗이 대답을 합니다. 29절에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자, 우리말 성경 같은 경우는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군사들과 말하는 것이 잘못입니까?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성질을 내느냐? 아니, 내가 그렇게 물어본 건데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리고 딱 돌아섭니다. 30절에 돌아서서 엘리압과 더 이상의 논쟁을 하지 않은 거예요. 잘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를 헐뜯고 막 면전에서 공격하고 비난하는 사람 만나면 그 사람하고 즉시 엉겨붙어서 말로 시비를 가리고 싶은 게 사람입니다. 아니겠어요? 너무 억울한 말, 어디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내 면전에다 대고 하는데 그때 참는다는 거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자, 그런데 굳이 그렇게 막 엉겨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엘리압이 지금 다윗이 무슨 말 하면은 그 말 듣고 수용하겠습니까? 엘리압은요, 무슨 말을 해도 수용할 마음이 없어요. 니까짓 게 뭔데 나서냐 그러면서 성질이 여기까지 나 있는데 무슨 말을 한다고 수용을 하겠어요. 자, 그런 땐 싸우지 않는 겁니다. 얼른 돌아서는 겁니다. 아, 그러냐? 알겠다. 그리고 나는 내 할 일 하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거예요. 자, 제가 보니까 싸워봐야 하나 유익이 없는 싸움이 있더라고요. 내가 얻을 유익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 엘리압하고 싸워서 뭐 할 거예요? 자기 집안 큰형하고 싸워서 뭘 얻을 거예요? 그냥 딱 관둬버리는 겁니다. 그냥 나는 내 길 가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세요. 다윗이 진짜 이기죠. 다윗이 헛말한 게 아니에요. 진짜 골리앗을 이겨버려요. 아마 그 장면을 봤을 때 이 엘리압의 표정이 어땠을까 싶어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정말 쇼크 받았겠죠. 자기가 그렇게 아주 비난하고 막 깔보는 소리를 했는데 <laughs> 막내 동생이 나가서 이겼어요. 여러분, 그런 걸로 이기는 겁니다. 내가 지금 막 엉겨가지고 그 사람하고 싸우는 거 아무 유익 없어요. 우리가 이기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심으로써 이기는 겁니다. 시편 23편에 나와 있죠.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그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원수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 내 앞에다가 상을 쫙 차려주신다는 거예요. 이 원수가 볼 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내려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엉켜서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진짜 멋진 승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우리를 이유 없이 싫어하고 미워하고 혹은 억울하게 공격하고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으로 갚아주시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31절부터 33절로 갑니다. 어떤 사람이, 시작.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자, 33절에 보게 되면 흥미로운 부분이 나오는데 사울이 다윗을 전혀 못 알아보는 듯한 말을 하는 겁니다. 앞선 16장을 가서 보게 되면은 다윗이 사울 앞에서 수금도 탔고 무기를 든 자로까지 삼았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전혀 다윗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처럼 사울이 말을 하거든요. 여기 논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 가지 얘기가 실수로 서로 완전히 엉켜버린 거다 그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고, 또 어떤 학자는 이제 16장의 얘기와 17장의 얘기가 서로 앞뒤가 서로 순서가 뒤바뀐 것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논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그 중에서 좀 더 무게를 두는 해석은요, 일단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 옆에 있지는 않았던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 치료자 겸 무기 든 자 겸 잠시 사울을 모셨지만 얼마 지나지 않은 후에 자기 집으로 돌아갔고 그 사이에 이 어렸던 다윗의 신체가 아주 몰라볼 정도로 폭풍 성장을 한 것이 아니었겠느냐 하는 해석을 저는 좀 더 이제 무게 있게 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더욱 중요한 부분은요, 사울 자신이 좀 정신이 온전치 않았다는 것도 주목을 해야 돼요. 이전 장에서 본 대로 사울이 누구한테 시달렸어요? 악령한테 계속 시달렸거든요. 신하들이 다 알 정도로 심각하게 시달렸어요. 그렇게 본다면 이렇게 정신이 좀 오락가락했던 사울이 여기서 폭풍 성장한 다윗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이렇게 대하는 것도 그렇게 무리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우리 34절과 35절로 갑니다. 다윗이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자, 이 부분을 보면은요, 다윗이 어린 나이지만 참 대단한 기개를 가졌다고 할까? 아주 대담한 기질을 가졌다고 할까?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참 두려움이 없어요. 아니, 사자가 와서 곰이 와서 양을 물어가는데 그걸 쫓아가가지고 다시 뺏어온다? 아니, 이게 쉬운 일이겠어요? 아니, 내가 살아있는 것만도 감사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걸 쫓아가가지고 뺏어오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것이 어떤 면에서 보자면 하나님께서 먼 미래를 위해서 다윗을 훈련시키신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대를 추격해서 제압하고 물려간 양새끼를 되찾아오는 그런 훈련. 이런 게 미래의 왕으로서는 너무너무 필요한 자질이 아니었겠나 싶어요. 그냥 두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쫓아가서 그 입에서 구해내는 거죠. 자, 누군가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이제 모두가 다 그럴 수는 없겠지만 왕은 그래야 되잖아요. 왕은 모든 백성을 책임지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대단한 인물로 쓰임을 받는 분들에게는 보통 사람들에게는 없는 그런 모습들이 종종 보이는 것 같아요. 아니, 자기가 삼손도 아니고 그냥 보통 체격이었을 거 아니에요. 엘리압은 진짜 보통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컸지만 정말 사울과 비견될 정도의 이제 그런 외모를 가졌지만 다윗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보통 체격의 다윗이 사자를 쫓아가서 제압을 하고 곰을 쫓아가서 제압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 대단한 거죠. 저는 근데 이 부분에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죠? 우리를 물어가는 저 악한 마귀로부터 우리를 구해내시는 분이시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다 포기할 수 있어요. 어우, 저거는 끝났다. 저거는 안 된다. 그런데 주님은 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끝까지 따라오셔서 나를 물어가는 저 마귀의 머리를 내리치시고 그 이빨 사이에서 우리를 이제 건져내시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어떤 짐승이 우리 아이를 갖다 해치려고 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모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 순간 그냥 눈이 뒤집히는 겁니다. 내가 죽어도 내 애는 보호하고 살려야 되겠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의 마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주님의 백성들에 대한 마음이 마찬가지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께 호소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께. 그분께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분께 능력이 있으니까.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람은 나를 포기해도 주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고 그러면은 다윗처럼 우리의 목자가 되셔가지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36절과 37절로 갑니다. 주의 종이 시작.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자, 다윗이 하는 말 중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자기가 경험했던 그 모든 승리의 원인을 하나님이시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계시기를 원하노라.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시라면 이번에도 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실 것이다. 자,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앞을 바라보는 겁니다. 앞을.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일을 바라보면서 가져야 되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분명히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걸 믿고 자기 걸로 딱 삼아야 되는데 앞을 내다보면서 그 말을 못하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 정말 그럴까? 정말 나를 도와주실까? 자꾸 근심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미래를 정면으로 딱 마주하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나를 위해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행해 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아주 담대하게 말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때 진짜 믿음인 거예요, 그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게 진짜 믿음인 거예요. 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막 역사를 하실 때 튜브에 바람이 훅 들어가는 것처럼 불어넣어지기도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게 형편없이 쪼그라들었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막 역사하실 때 사람 마음속에 믿음이 훅 들어가면서 형체가 탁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이 그냥 저절로 되는 건 아닙니다. 적어도 공기를 주입하는 주입기를 튜브에다 갖다 꽂기는 해야 되잖아요. 꽂기는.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뭐냐? 이 뭐가 도대체 우리의 믿음 안에 이걸 갖다 꽂는 거냐? 대체로 이것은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 바람이 훅 들어가면서 믿음이 확 펴지고 제자리를 딱 잡는 거예요. 기도하면 주님이 역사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시면 거기 믿음이 들어가면서 그냥 쪼그라들었던 내가 딱 펴지는 것이기 때문이죠.
제가 얼마 전에 들었던 간증이 있는데 어떤 집사님 동생이 이제 그렇게 교회 가기를 이제 싫어했대요. 그래서 되게 어려운 형편으로 이제 좀 말하자면은 이제 뭐 추락을 한 셈인데, 이제 그런 가운데도 이게 내가 뭐 굳이 내가 그렇게 교회까지 가야 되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던 모양이에요. 이제 이분은 계속 동생분을 위해서 기도했고, 근데 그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 동생분이 어느 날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누가 자기 뒤에서 얘기를 하더래요. 너 왜 교회 안 가냐고. 어? 그 주변을 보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어? 교회를 왜 안 가냐고. 어? 그래가지고 여차저차 사정 이제 겹쳐가지고 교회를 갔대요. 그 교회 가서 딱 앉았는데 앉자마자 그냥 눈물바다네, 눈물바다. 근데 제가 그분이 나갔던 교회를 조금 아는데 그렇게 제가 볼 때는 막 엄청 막 성령 충만하고 막 그런 교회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주님께서 불러서 가니까, 주님께서 부르셔가지고 거기 가니까 그냥 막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된 거예요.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이 사실 쉽지는 않죠. 그 동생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얼마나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한숨을 쉬면서 기도했겠어요. 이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이 망한 것도 좀 일어나는 거고, 다시 살 기회가 열리는 건데, 이제 그렇게 안 하니까 이제 이 집사님 입장에서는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던 건데, 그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냥 그렇게 해버리신 거죠. 직접 나타나셔서. 물론 이런 것이 일반적이진 않은데 이제 그런 일들 사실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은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자기가 자기 믿음을 충만하게 하는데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믿음이 충만해지게 만드는 일을 돕는데도 아주 효과적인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로 꼽히는 사람 중 하나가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이죠. 근데 그 사람이 진짜 말썽쟁이였어요. 정말 말썽부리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누가 기도의 사람이었느냐? 그 어머니가. 이 아들이 보통 망나니가 아니었거든요. 망나니에다가 이단도 들락거리고 별별 짓을 다 했는데 결국은 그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기독교 2000년 역사에 있어서 어거스틴을 뛰어넘는 인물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위대한 인물이 됐어요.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이 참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전능하신 분께서 마음을 움직이시도록 만드는 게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할 텐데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겠습니다.